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 동구 용계동에 위치한 굉장히 밝고 깨끗한 원룸이고요. 원룸 이름은 대림빌이고 위치는 반야월 삼거리 거기에 위치해 있는 원룸 한번 보시겠습니다. 현관에 들어서시면은 이런 식으로 현관은 이런 식으로 바로 원룸이 펼쳐지는 구조이고요. 오른쪽에 신발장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도배 바닥 굉장히 깔끔하고 빛이 굉장히 잘 들어서 불을 꺼도 엄청 밝은 그런 원룸입니다. 새하얗게 완전히 산뜻한 분위기를 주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원룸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쪽에 옷장 보이고요. 에어컨과 창을 열어보면 이중 샤시로 되어 있는 창, 이쪽에 하늘이 탁 보이는 view. 여기는 이 방은 사 층 되겠습니다. 화장실 보시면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 옆에 다용도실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에도 창이 이렇게 나있기 때문에 창 이렇게 열어두면 굉장히 바람이 잘 통할 것 같고요. 그리고 부엌이 따로 위치해 있습니다. 또 이런 식으로 부엌이 따로 완전 다용도실 세탁실하고는 또 별개의 부엌이, 냉장고부터 싱크대, 가스레인지, 여기도 창이 있기 때문에 이 조리시 발생하는 여기 연기라든지 환기가 매우 잘 될 것 같고요. 네, 용계동의 원룸 대림빌이었고요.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